일부 부과 세액 취소 소송 냈으나 법원서 기각. 엘레지의 여왕, 이미자, 공연료 축소 탈세 논란, CG, 연합뉴스 TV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고동욱 기자는 2016년 탈세 논란에 휘말려 세무조사를 받은 가수 이미자 씨가 10년간 44억 원 넘는 소득 신고를 누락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 씨는 이런 조사 결과에 따라 부과된 19억 원대 종합소득세 중 일부를 취소해 달라고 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았다. 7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행정법원 행정6부 이성용 부장판사는 이 씨가 반포세무서를 상대로 낸 종합소득세 등 부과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고 판결했다. 이 씨는 각종 공연을 통해 얻은 이익 중 상당한 부분을 매니저 권모, 사망 씨를 통해 현금으로 받은 뒤 이를 신고하지 않은 것으로 세무조사 결과 드러났다. 매니저로부터 받은 돈을 자신의 계좌가 아닌 남편의 계좌에 입금하거나 아들에게 약 20억 원을 현금으로 증여하는 방식 등이 동원됐다. 2006년부터 2015년까지 10년간 이런 방법으로 탈루한 수입 금액은 총 44억 5천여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조사됐다. 이런 조사 결과에 따라 반포세무서는 이 씨에게 19억 9천여만 원의 종합소득세를 경정고지했다. 이 씨는 이 가운데 2006-2010년 귀속 종합소득세 9억 7천여만 원은 5년의 과세 가능 기간, 부과제척기간이 지났다는 이유로 2011-2014년 위부정 과소신고 가산세 중 1억 4천여만 원은 일반 과소신고 가산세가 적용돼야 한다는 이유로 각각 취소해 달라고 국세청 심사를 청구했다가 기각되자 소송을 냈다. 국세기본법은 과세 가능 기간을 5년으로 정하되 과세가 필요한 사실을 발견하기 곤란하게 하거나 허위 사실을 지어내는 등 부정한 행위가 있는 경우에는 이를 10년으로 연장하도록 규정한다. 아울러 소득을 낮게 신고했을 때 10%의 가산세를 부과하되 여기에도 부정행위가 개입한 경우 가산세를 40%로 높인다. 이미자 씨와 남편은 매니저 권 씨를 절대적으로 신뢰해 시키는 대로 했을 뿐 탈법이 있었다는 사실은 몰랐다며 부정행위를 부인하는 입장을 취했다. 그러나 재판부는 종합소득세를 단순히 적게 신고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적극적인 은닉행위를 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며 이 씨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재판부는 이 씨가 공연료 수입액을 몰랐을 리 없는데도 그에 현저히 미달하는 금액만 신고하면서 매니저 말만 믿고 문제가 없을 줄 알았다고 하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며 공연기획사들도 이 씨의 요구에 따라 출연료를 나눠 지급했는데 이는 거래처에 허위 증빙을 하도록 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덧붙였다. sncwok@eyna.co.kr https://youtu.b A92HG31FOFE 2018년 8월 7일 15시 6분 송고.